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22장 10절, 11절 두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35페이지 잠언 22장 10절 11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귀한 첫 시간, 오늘부터 또 온라인으로 새벽 예배도 당분간 함께 중계를 하게 되는데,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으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 나누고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 누가 한 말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누가 자주 했던 말이냐면 영국의 축구팀, 우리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우리 박지성 선수가 뛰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축구팀이 있습니다. 그 축구팀을 약 27년 동안 이끌어 오신 우리 감독이 있습니다. 알렉스 퍼거슨이라는 감독이 계신데 그 감독이 자주 사용했던 말입니다. 그 팀이 세계적으로 아주 명문 구단으로 유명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감독의 철학에 있었습니다. 그 팀에는 여러 유명한 선수들이 많이 배출이 됐고 실제로 유명한 선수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러나 유명한 선수라 해도, 아무리 뛰어난 선수라 해도 감독의 지시를 받지 않는 선수는 과감하게 경기에 내보내지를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퇴출까지 시켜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였죠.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있을 수가 없다. 선수들이 가끔 착각을 한다고 합니다. 감독이 나를 쫓아내지는 못한다. 왜냐하면 내가 얼마나 위대한 선수인데 라고. 그러나 대부분의 감독들이 선수들에 끌려다닐 때 그 감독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유명한 선수들과 불화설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팀을 위해 존재하지 않는 선수는 아무리 유명하다 할지라도 존재할 이유가 없다 하는 감독의 그 철학에 의해서 과감하게 계약을 하지 아니했고 과감하게 경기장에서 뛰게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축구와 같은 팀 스포츠에서는 팀을 위해 그리고 다른 동료들을 위해 헌신하고 수고해야 그 팀이 궁극적으로 그 경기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요즘 우리 피택자 교육을 한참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이제 해야 될 과제가 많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필요한 책들을 우리가 읽는 숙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교회는 팀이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 아직까지는 그 책을 읽진 않고 있습니다만 조만간 그 책도 우리 피택자들이 읽고 독후감을 내셔야 합니다. 그 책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교회는 절대로 개인을 위해서 존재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가장 비성경적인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세상에 나 하나뿐이었다 할지라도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을 것이다. 여러분, 그것은 주님의 사랑을 강조하는 말인 것 같지만 굉장히 잘못된 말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내 행복을 위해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요즘 젊은 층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행복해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이 좋아하신다. 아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우리의 행복을 무시하느냐? 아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면 10절을 다시 보시면 거만한 자를 쫓아내라. 거만한 자를 쫓아내라. 아니, 공동체에서 쫓아내다니요. 여러분, 공동체는 품어줘야 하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공동체는 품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품어주지 말아야 할 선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선수입니까? 거만한 자들입니다. 왜 그들을 품어줘서는 안 됩니까? 그 이유가 뒤에 나옵니다. 다툼, 싸움, 수욕 이런 단어들이 보이십니까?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뭐가 쉽니까? 다툼. 그리고 무엇이 그칩니까? 싸움과 수욕.
그러니까 거만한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다툼과 싸움, 그로 인한 치욕, 그로 인한 불명예를 끼치는 그런 사람을 거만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투고 싸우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그것은 불보듯 뻔한 결과를 우리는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투고 싸우면 당연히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투고 싸우는 것은 단순한 의견 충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의견 충돌을 넘어서서 더 큰 것을, 더 큰 위험을 초래하는 행동이 바로 다툼과 싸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공동체에 대한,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의 다툼에 대한 경계가 얼마나 많습니까? 가령 우리 가장 이 공동체의 기초가 되는 가정에서 늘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17장 1절, 잠언 17장 1절을 한번 화면 통해서 보여드릴까요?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낫다. 그래서 이 집이라고 하는 게 우리 사는 집이기도 하겠지만 우리 함께 모여 사는 공동체를 의미하겠죠. 여러분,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화목을 강조하고 있지 다툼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다. 19장 13절에도 보시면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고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다. 여기도 보면 아들, 아비, 아내 이런 단어들이 나오는 걸 보면 집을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들이지 않습니까? 가장 기초가 되는 가정에서 미련한 아들, 다투는 아내, 재앙이다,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다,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어떻습니까? 가정에서부터의 다툼을 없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툼을 없애라는 거지 다른 의견을 없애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의견을 전혀 얘기하지 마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의견을 얘기하려고도 하다가 다툼으로 범질 것 같으면 거기서 그치라, 거기서 멈추라 하는 것입니다. 뚝이 새기 전에 막아야지, 뚝이 다 터지고서 다시 막으려고 하면 그 비용과 에너지가 많이 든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왜 다투는가? 그것은 바로 이 거만하다, 거만한 자라는 단어의 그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 거만한 단어, 이 거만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성경에서 사전에서 찾아보면 리츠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 이 리츠라고 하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제일 첫 번째 뜻이 경멸하다라는 뜻입니다. 멸시하다, 업신여기다, 조롱하다. 우린 거만하다 하면 좀 이렇게 뭐 자세라든지 또 태도라든지 말투라든지 이렇게 약간 뻣뻣한 느낌을 주는 단어지 않습니까? 저 친구는 거만해. 그러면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그 거만하다라고 하는 그 단어의 첫 번째 의미가 뭐라고요? 경멸, 멸시, 업신여김, 조롱. 그러니까 거만한 자라는 것은 결국은 타인을 경멸하거나 멸시하거나 공동체를 업신여기거나 조롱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공동체나 타인보다는 자기 자신이 먼저인 사람이 되겠죠. 자기 자신을 희생시키거나 자기가 책임을 지기보다는 자기의 특권이니 권리니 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거만이라고 하는 리츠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가 어디에 사용이 되냐면 우리 시편 1편 1절에 사용이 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때 오만하다라는 단어가 이 거만하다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왜 성경은, 그리고 시편 전체는, 시편 전체를 여는 1장 1절에 가장 중요한 경구를 넣어야 할 텐데, 시편의 이 저자들, 이 시편을 엮은 후대의 이 저자들은 무슨 표현을 시편 150편 전체를 여는 그 문으로 삼을까? 라고 했을 때 그들은 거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이게 바로 공동체 전체가 기도하고 공동체 전체가 예배하고 찬송하는 시편을 여는 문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이것은 예배에 사용되는 노래이기도 하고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는 기도문이기도 하기에 이 시편은 공동체가 함께 읽어야 하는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과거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이 시편으로 찬송하고 시편으로 기도했던 것이죠. 그 시편을 여는 첫 번째 단어가 바로 복이 있는 사람인데, 누가 복이 있습니까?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 오만한 자, 거만한 자, 다른 사람을 경멸하지 않는 사람, 다른 사람을 멸시하지 않는 사람, 다른 사람을 또 조롱하지 않는 사람, 공동체를 업신여기지 않는 사람, 나보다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시편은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거만한 사람은 타인과 공동체보다는 자기 자신을 먼저 봅니다. 타인의 의견과 공동체의 결정보다는 자기의 의견과 생각을 먼저 앞세웁니다. 어떤 것이 결정되기까지는 우리가 치열하게 다른 의견들을 낼 수가 있지만, 일단 결정이 되면 내 뜻과는 달라도 순종할 줄 아는 것이 겸손한 자이고, 내 뜻과 다르면 순종하지 않고 거부하는 자는 거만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분, 공동체의 결정에 또는 가정의 결정에 여러분 얼마나 우리 마음이 딱 일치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적습니까? 그리 많지 않습니다. 가정에서도 부부간에도 여러분 의견이 딱 맞을 때보다 맞지 않을 때가 많죠. 부모, 자녀 간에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서로를 존중하고 내 뜻을 굽힐 줄 알고 그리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할 줄 아는 것이 겸손이요, 그렇지 않는 것이 거만인 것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럼 성경은 어떤 자가 되어야 하는가? 이어지는 11절을 보시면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된다. 임금이 친구가 된다. 즉 임금이 그를 친구로 부르는 자. 여러분, 임금이 가까이 두는 자를 친구라고 하죠. 임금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여러분, 이 공동체를 다스리는 수장이 될 것이고 우리 영적 공동체의 임금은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교회의 머리로서 감독으로서 어떤 사람을 부르시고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하시는가? 바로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 덕이 있는 자를 가까이 하신다. 친구로 부르신다.
여기서 입술에 덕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입술에 덕이 있다. 이 덕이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은혜라는 단어입니다. 은총, 은혜라고 번역되는 히브리어입니다. 헨이라고 되어 있는데 입술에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입술에 뭐가 있어요? 은혜. 서로 치열하게 다른 의견을 가지고 싸우다가도 입술에 은혜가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상대방을 죽이겠죠. 그러나 입술에 은혜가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대방을 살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다가 너랑 나랑 원수 되겠다. 여기까지 하자. 그만하자. 또는 미안하다. 내가 너무 내 주장만 내세운 것 같다. 마음 상했다면 용서해라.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이 입술에 뭐가 있습니까? 덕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런 말들보다는 그래, 갈라서자. 너랑 나랑은 더 이상 못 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뭐가 없는 것입니까? 입술에 은혜가 없는 것이고 공동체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다른 사람을 상대하거나 공동체를 상대할 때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이런 정신으로 늘 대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입술에 은혜를 머금고 대하는 사람들이 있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청중하고 저 사람이 왜 저런 의견을 내세웠는가 한번 되돌아보고 나랑 의견이 다른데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를 고민해보고 저 사람을 어떻게 만나서 설득해볼까를 생각해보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시도하는 사람은 입술에 은혜가 있어서 누가 가까이 하냐면 왕께서 그를 가까이 하신다. 잠언 12장 15절에 보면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긴다. 자기 행위, 자기의 뜻이 다 옳다고 이게 바른 거라고 여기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권고를 듣는다. 권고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의 의견과 다른 사람의 충고도 들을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요. 그러나 다른 사람이 아무리 이야기해도 아니라고 내 의견이 옳다고만 생각하는, 서로 내 의견이 옳을 수가 있죠. 내 의견이 맞을 수도 있죠. 그러나 그렇게 내 의견이 맞아서 너와 내 관계가 깨진다면 나는 영원히 내 의견을 내세우지 않겠다.
내가 고기를 먹을 수도 있고 고기를 먹지 않을 수도 있지만 고기를 먹는 것을 통해 상처를 입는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 했던 사도 바울의 원칙과 똑같은 것이 되겠습니다. 또 잠언 12장 16절에도 미련한 자는 당장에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여러분, 자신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 당장에 분노를 나타내는 자는 미련하다. 그러나 당장의 분노를 참고 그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해 여러 방면으로 노력하는 자는 슬기로운 자다. 마지막으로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우리 잠언 3장 34절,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이때 사용되는 이 거만한 단어가 바로 리츠라고 하는 오늘 본문의 단어입니다. 다른 사람을 경멸하고 공동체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 끝까지 내 의견을 주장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비웃지만 자기 의견을 낮출 줄 알고 상대의 의견과 내 의견과 다르지만 공동체의 결정을 순종할 줄 아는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 마지막으로 잠언 18장 1절에 보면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는 자라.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 그것은 자기의 욕심을 따르고 있기 때문이다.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내 주장대로, 내 고집대로 되지 않기에 내가 무리로부터, 공동체로부터 스스로 갈라지는 것입니다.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깨지고 가정이 깨지고 어떤 공동체가 깨지는 이유, 어떤 사람이 나가는 이유, 무슨 이유이겠습니까? 대의를 위해서, 어떤 목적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되지 않는다 생각하기에 나가는 것입니다. 틀림없습니다. 혹시 다른 목적으로 가시는 분이 있으면 우리가 얼마든지 박수를 쳐드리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는 오늘 잠언에서 경고하시듯이 자기 소욕을 따르는 것이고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는 것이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는 팀과 같습니다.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습니다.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해 노력하셔야 하고 또 그것을 위해 헌신하셔야 합니다.
교회가 나를 위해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교회를 위해, 공동체가 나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공동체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가정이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정을 위해 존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교회도 우리 공동체의 일원이기에 공동체의 결정을 우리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국에 정부에서 우리에게 이러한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종교 탄압입니까? 아니요. 이것은 공동체의 안전을 위해서 내려지는 조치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마땅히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하지만 공동체의 안전을 위해 그리고 여러 가지 목적을 위해 우리가 그 결정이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 결정이 우리에게 이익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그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개인이 팀보다 위대할 수 없고, 교회도 이 땅에 존재하는 소금으로, 이 땅에 존재하는 빛으로서 마땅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팀보다 위대한 개인은 없고 교회보다 공동체보다 위대한 한 명의 신앙인은 있을 수가 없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하나님 내게 주신 가정이라는 공동체, 또 자녀, 남편, 아내라는 공동체, 또 우리 신앙 공동체, 우리 국가 공동체 안에서 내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것들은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 가정을 위해, 교회를 위해, 또 사회 공동체를 위해 또 우리가 기도하실 줄 아는 그런 성숙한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는 그런 은혜로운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